여수 자연산 달마새우 일 킬로그램 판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수산물 협력농가 판매 상품 여수 자연산 달마새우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달큰하면서 녹진한 새우회의 끝판왕 달마새우회. 원산지 공개합니다. 국내산. 구성: 생물 달마새우 일 킬로그램 중량, 사이즈 일 킬로그램. 제주에 가면 딱새우, 여수에 가면 달마새우라는 말이 있습니다. 남해 청정 바다의 신선함 그대로 물결표 달마새우의 본고장 여수에서 바로 보내드려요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여수 자연산 달마새우 일 킬로그램 판매가격 만 구천구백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. 여수 자연산 달마새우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